밭으로 갑니다. 자, 고구마가 있습니다. 여기는 고추. 와, 고추가 제법 열렸어요. 와, 많이 열렸네. 어느 게 아삭이 고추인지 그런 건 잘 몰라요. 땡초도 심긴 했는데 요거 같아요, 사이즈가. 근데 별로 안 열렸네. 요 고추가 있고, 요거는 파프리카인데 잘 자라고 있지 않아요. 그리고 열무. 이제 요거 열무는 뽑아서 열무김치 만들어야 될 것 같아요. 열무. 그 다음에 요것도 오이인데 약간 이거는 거의 성장이 엄청 느리거든요. 오이인데 이 오이는 요거 백오이 달린 거 보이죠? 여기는 뭐 말도 못하게 컸네요. 이건 안 잘라주면 죄가 되겠네요. 아, 너무 많이 컸다. 요거는 청오이. 청오이도 엄청 컸네요. 오이가 제일 빨리 자라는 것 같아요. 오이가. 네, 여기도. 와, 제가 백오이보다, 아니 백오이가 더 좋아해서 백오이를 달라고 했는데 모종 파시는 분이 청오이를 많이 주셨네. 근데 청오이도 먹어보니까 깔끔하고 괜찮더라고요. 와, 와, 신기하죠? 와, 여기도 또 잡아줘야겠네. 여기 잡아주는 건 배웠는데 요거 요렇게 컸죠? 얘는 이렇게 한 다음에 이렇게 해서 여기 줄이 있잖아요. 여기에 이렇게 이렇게 이거를 여기다 이렇게 줄을 여기다 이렇게 줄이 들어가면 거기에 얘를 이렇게 붙잡아 줍니다. 이렇게 하면 딱 또 올라가요.
신기하다. 요거는 그래가지고 다른 집 밭들도 많죠. 여기 밭농사 하신 분들이 많아요. 여기 주말 농사. 아, <gasps> 오이가 너무 많아서 이게 감당이 우리가 다 먹을 수가 없네. 사실 같이 나눠 먹을 이웃은 없어요. 그 다음에 얘가 파프리카? 파프리카 같은데 지금 이거는 가지. 근데 지금 보니까 얘는 거의 죽은 것 같아. 다 말랐어. 얘는 잘 안 되고 있어요. 이거 어떡하지? 응? 어떡하나. 너 왜 그러지? 얘는 왜 죽지? 왜 이렇게 지금 여기 이렇게 됐는데, 얘는 왜 딱 두 개 심었는데 안 되네. 여기 지금 요렇게 열리기, 요렇게 맺히긴 했는데 지금 다 시들었어. 왜 그러지? 얘는 왜 죽었을까? 거의 죽은 거는 다름없어 보이네요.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네. 했는데 왜 그러지? 너 왜 말랐어? 그리고 얘는 지금 이렇게 꽃이 예쁘죠? 가지꽃. 아, 얘도 근데 가지가 아직 진도가 좀 안 나가고 있어요. 가지가. 이렇게 작은 잎들은 잘라주라고 하더라고요. 가지가 좀 안 되네. 작년에는 가지가 엄청 잘 됐는데 가지도. 그 다음에 요런 잡초도 뽑아주고 토마토. 와, 토마토 엄청 크네요. 잘 자라고 있습니다. 무성한데 이거 어디 어떻게 잘라줘야 될지. 이쪽에도 토마토. 와, 와, 예쁘죠? 예쁘다. 그리고 이거는 방울토마토. 포도송이처럼 달렸죠? 이제 익기만 하면 돼요. 익기만 포도송이. 야, 빨리빨리 먹고 싶네요. 올해 망토가 너무 좋아요.
아, 많이 달렸다. 그죠? 잡초가 많아가지고. 여기 다 이제 금방 며칠 지나서 이거 뽑지 않으면 금방 숲처럼 돼요. 여기 또 새로 옆으로 이런 거 잘라주라고 하셨는데, 그리고 여기 또 토마토. 아, 여기도 토마토가 잘 자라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방울토마토도 포도송이처럼, 아유, 익으면 진짜 좋겠다. 보세요. 엄청나죠? 얘가. 야, 잘 자라고 있습니다. 제가 노란 방울토마토도 심었는데 어떤 게 노란 건지 사실 잘 몰라요. 다 대봐야지 알아. 봐봐요. 아, 좋다, 좋아. 여기가 지금 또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데 이거는 어떻게 된 건지 모르겠다. 여기 이렇게 가운데 이렇게 된 거 있죠. 이런 거는 잘라줘야 돼. 이게서 이건 버리고 Y자 사이에 난 것들은 잘라줘야 돼요. 여기도 아 정말 알이 큰데 빨리 빨갛게 빨갛게 되기를 기다립니다. 보세요. 아우 좋다 좋아. 그쵸? 카메라도 말고. 아. 자, 또 삼각형 얘가 있죠. 이것도 잘라주고 잘라줘야 돼요. 잘라주고 그 다음에 얘도 아주 여기도 잘 자라고 있습니다. 자, 여기 이제 드디어 이렇게 익어가고 있습니다. 요거는 갖고 가서 먹어도 되는데 조금만 더 보고. 얘는 여기도 아 예쁘죠. 너무 예쁘죠. 예쁘다. 진짜 예쁘네요.
자, 그다음에 얘가 너무 키 작은 아이, 이 아이는 맺히긴 했어요. 얘가 뭔지 모르겠어요. 얘가 노란색이나. 여기도 자, 잘 자라고 있습니다. 열매도 많이 맺고. 어우, 풍성하다 진짜. 그죠? 그러고 여기에 또 뭔가가 생겼는데 얘는 또 어떻게 해야 되나. 이렇게 애매합니다. 조금 두고 보고. 자, 얘는 위에서부터 보자. 왜 벌써 이렇게 꽃이 개나리 꽃 같죠? 방울토마토 꽃이 노란 개나리처럼 노랗고 엄청나죠? 보이시나? 너무 가까이에서 안 보이시나? 이렇게 또 다 맺히고 있습니다. 열매가 말 그대로 주렁주렁 주렁주렁 열렸습니다. 얘는 지금 요거만 하면 요거 잘라내야 될 것 같아요. 곁가지를 그냥 놔두면 자라서 너무 지저분해져요. 자, 그 다음에 이거. 요거는 쌈채소들. 상추, 적상추, 상추, 그 다음에 요거는 지금 이제 거의 뜯어먹고 요렇게 얘는 정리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얘도 이제 요거 뭐더라? 치커리 하나는 벌레가 너무 많이 먹어서 뽑아냈어요. 뿌리째. 그리고 여기도 여러 가지 바질도 있습니다. 근데 사실 바질을 심긴 했는데 제 취향에는 약간 안 맞아서. 자, 여기 이거는 양상추인데 왜 이렇게 이것도 많이 상했네요. 요즘에 열심히 뜯어서 먹고 있는데 비가 너무 많이 와갖고 얘가 요즘에 계속 비가 왔거든요. 그래서 좀 이렇게 됐네. 아쉽다. 그리고 얘는 당근. 당근이주의 당근입니다. 아, 요거 하나는 안 나고 비었네. 아이고. 그죠? 여기 잡초들을 뿌리를 뽑아줘야지 잘 자랍니다. 이게 여러 개 올라온 거를 가장 강한 거 하나만 남기고 뽑았는데 요거 벌써 요건 두 개네요. 이런 식으로 됐습니다. 이거 제가 당근인데 제가 시금치라고 적었어요. 좀 바보 이상해. 왜 그랬을까?
얘는, 아! 어머, 제가 잊어먹고 있었는데 얘는 비트였어요. 비트. 이거 뿌리를 따서 먹는 거네. <laughs> 뽑아볼까? 어떻게 됐나? 비트가? 아. 그리고 이건 대파. 대파도 이렇게 심어줬어요. 대파는 이제 계속 심어서 계속 먹어야죠. 그리고 이제 두둥, 이거는 이제 여기는 애플수박. 애플수박이랑 참외를 모종 살 때 서비스로 주셔가지고 심었는데 처음에 어떻게 할지 몰라서 막 완전히 무성했는데 순치기를 너무 늦게 했어요. 그런데 여기 최고의 결실이 하나 있습니다. 여기 보면, 아, 내가 이걸 너무 막아놨는데, 여기 보면 보세요. 여기에 커다란 어딨냐? 여기 있다. 여기 보이나요? 보이죠? 여기 하나가 지금 크게 열렸는데 언제 따야 될지 잘 몰라요. 지금 그 다른 유튜브 보니까 색깔이 더 선명해져야 될 것 같고 솜털이 좀 더 없어져야 될 것 같고 저기는 다 이렇게 돼서 괜찮을 것 같은데 봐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 보면 이렇게 조그맣게 또 열렸어. 자, 어디지? 아, 여기 있다. 여기 하나 있고 저쪽에 약간 줄무늬까지 이미 생겨서 아주 작은 게 이제 자라고 있습니다. 자라고 있어요. 자, 예쁘죠? 너무 예뻐. 아, 예쁘다. 자, 이렇게 이거는 옆에 밭 아주머니가 도와주셔가지고 이렇게 했고, 그 다음에 이거는 참외. 참외인데 참외는 지금 뭐 성과가 없는 것 같아요. 참외는 지금 달린 것도 없네. 달린 것도 없어요. 지금 보면은 어제 하나 있었던 것 같은데, 그래도 이렇게 참외는 요거가 참 이런 게 커서 참외 열매가 되는 것 같아요. 그런데 없어. 없네. 제가 순치기 하면서 조금 자란 건데 그거 쳐야 되는 거여서 친 적이 있는데 왜, 아이고 아이고 상했구나. 그래서 이렇게 없네. 진짜 없네.
진짜 없어요. 있다, 있다, 있다. 헉, 여기 보여요? 와, 하나 있네. 오, 오, 대박. 그죠? 야, 하나. <laughs> 하나 열렸다. 자, 또 있나? 어디 숨어 있나? 얼굴 좀 보여주세요. 없네. 자, 이제 요 꽃핀 요곳에서 잘 열리기를 기대합니다. 그리고 요거는 아, 뭐더라? 아, 이거 이름 까먹었다. 근데 이거는 한 해에 한 번 나오는 게 아니라 최소 2년, 3년 키워야지 열매를 볼 수 있대요. 이거 이름 뭐냐면, 아, 우리 남편이 좋아해서 제가 심었거든요. 근데 이름이 생각이 안 나네. 자, 길쭉하고 스테이크 먹을 때, 아, 그 이름 생각 안 나. 나중에. 아, 그리고 이거는 호박인데 애호박이에요. 이것도 잘 될 것 같진 않아요. 왜 그런지 나는 몰라. 왜 잘 될 것 같지 않은지는. 근데 봐봐요. 결과물이 안 보이잖아. 이거 딱 하나. 애호박 딱 하나 수확은 했어요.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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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라고요. 여기 요런 게 잘 자라서, 아, 벌이 꼬였네요. 벌 보이세요? 자, 이제 저는 갑니다. 저기 보면 옆밭인데 옆에 밭에 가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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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지야 달렸는데 잘 카메라 실력이 없어갖고 가지가 달렸어요. 옆에는 예쁘게. 우린 요번 농사 중에 제일 안 되는 게 가지인 것 같아요. 그럼 이만 갑니다. 저는 집으로. 안녕. 안녕.